신의 모습인가 외계인 전사의 모습인가? 허블 우주 망원경이 촬영한 독수리 성운 위 이미지가 화제다. 독수리 성운의 외계인의 창작물인가? 나사와 유럽 우주기관 ESA 우주망원경 과학연구소 스트시가 공동으로 운영하는 허블 우주망원경이 과거 촬영한 독수리 성운 M16 위 사진이 다시 화제가 되고 있다. 사진에 찍혀있는 것은 마치 위인화된 신의 모습으로 혼동할 만큼의 장엄한 실루엣이다. 사실 이 사진은 허블 우주 망원경이 촬영한 사진을 몇몇 부분에서 수직으로 잘라 복사한 것을 반전시켜 붙인 좌우대칭에 가공된 이미지이다. 이 이미지를 만든 것은 유명한 UFO 연구가인 스콧 웨어링 씨다. 후에 만들어진 이 이미지는 우리에게 외계인의 완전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외계인의 창작물을 바라볼 때 기억해야 할 것은 인간보다 높은 지능 레벨에 따른 이해력을 전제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웨어링 씨에 따르면 이 독수리 성운의 조형을 미국의 4명의 역대 대통령이 새겨져 있는 러시모어 산에 비유하여 설명하고 있다. 옛날 사람들은 돌무더기에 대통령의 얼굴을 조각했습니다. 모두가 미래 세대를 위해 표시를 남기는 것을 선호합니다. 이와 같이 외계인이 완전히 차원이 다른 높은 수준의 기술로 그것을 했습니다. 그리고 웨어링 씨는 이미지의 인물에 대해서도 설명하고 있다. 이것은 일본의 사무라이 같은 갑옷을 입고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중앙의 인물을 사이에 두고 좌우 위쪽에서 내려다보고 있는 머리가 있음을 지적하고 있다. 이미지의 위쪽을 클로즈업 해보면 실제로는 3개의 머리가 있고 좌우 2개는 중앙의 인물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아마도 앞으로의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 존재하는 조상의 영적인 상징일 것입니다. 말하자면 수호령이 이 인물을 지켜보고 있다는 것일까? 나사가 명명한 독수리 성운의 요정. 웨어링 씨는 또한 인류 문명과 외계인 문명의 큰 격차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다. 러시아 천문학자 니콜라이 카르다쇼프에 의한 우주 문명의 발전 정도를 나타내는 카르다쇼프 척도에 따르면 우리 인류는 아직 자유에너지를 실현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불행히도 첫 단계인 제1형에도 도달해 있지 않다. 2형은 모성인 별의 전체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는 문명이고 3형은 속한 은하계의 전체 에너지를 컨트롤할 수 있는 문명이다. 카르다쇼프 척도는 세 번째 단계에 머물러 있지만 이 독수리 성운의 실루엣을 형성한 것은 다섯 번째 단계인 5형의 문명이라는 것이다. 인류는 아직 1형의 문명 수준에 도달하지 않았지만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5형의 문명에 의해 만들어진 성운의 외계인의 모습으로서 기본적으로 모든 면에서 공간과 시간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웨어링 씨가 가공한 것으로 다시 화제가 된 이 사진은 나사가 독수리 성운의 요정, The Fairy of Eagle Nebula 라는 이름으로 2005년에 허블 15주년 기념 이미지로 공개된 사진인 것 같다. 독수리 성운의 중심부에는 원주 모양의 가스 덩어리가 있고 1995년에 이 허블 우주망원경이 촬영하고 있다. 수많은 이미지가 지금도 촬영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어떤 독수리 성운 일대의 스펙터클한 광경을 볼 수 있을지 흥미롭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